오일을 원 테이블스푼 따라서 자, 손을 따뜻할 정도로 워밍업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손바닥이 뜨끈뜨끈해지면 자, 이제부터 엄마랑 마사지 하자 이야기해 주시고, 자, 심장보다 먼 오른쪽 다리부터 할 건데요. 자, 발목을 살짝 들고, 자, 허벅지 안쪽 사타구니부터 시작해가지고 발목 쪽으로 쓸어줍니다. 자, 이거는 인디안 밀킹이라고 하는데, 자, 이거 할 때도 그냥 하지 마시고요. 쭉, 쭉, 우리 아기 롱다리 되라. 쭉, 쭉, 우리 아기 롱다리 되라 이야기해 주시고, 자, 두 번째는 양쪽 손을 방망이 잡듯이 허벅지 밑에서부터 해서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그리고 올라오실 때도요. 자, 이렇게 손가락이 다 떨어지지 않은 상태, 붙은 상태에서 겹쳐져서 이렇게 붙은 상태에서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자, 이번에는 발바닥을 쓸어줄 건데 이 가운데가 족궁이라고 해서 소화기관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족궁을 소화 잘 되라고 마사지 해줄 건데, 자, 이것도 빙글빙글 돌려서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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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한 번 더 빙글빙글 돌려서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간지, 간지. 한 번 더 할까? 빙글빙글 돌려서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간지, 간지. 자, 이번에는 발바닥 전체를 꾹꾹 눌러줄 거예요. 자, 이것도 리듬에 맞춰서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 한 번 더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자, 이번에는 발가락을 하나하나 다 만져줄 건데, 우리 어른처럼 발가락을 이렇게 꾹꾹꾹꾹 이렇게 잡아당기시는 게 아니고요. 그냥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만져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빠 발가락, 엄마 발가락, 형아 발가락, 누나 발가락, 내 발가락. 자, 이번에는 발등을 자, 발목 쪽으로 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발목을 빙글빙글 돌려서 뒤에 아킬레스건 있는 데까지 돌려주시는데, 아기들이요 보통 까치발 쓰고 있잖아요. 그거는 이상한 게 아니고 이 뒤에 아킬레스건이 더 짧아요, 앞에보다. 그래서 아기들이 다 까치발짓 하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번에는 발목에서 허벅지 쪽으로 쭉 쭉 우리 아기 롱다리 되라 해서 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컵 모양처럼 하셔가지고 바깥쪽을 펑펑펑펑 두들겨줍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펑펑펑펑. 한 번 더 펑펑펑펑 두들겨주고, 자, 이번에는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을 같이 이렇게 잡아주고요. 털어줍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털면서 발목까지 오세요. 다시 잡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애기들이 되게 좋아해요. <laughs> 다시 한번 잡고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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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이고 잘했네. 자, 이러면 오른쪽 다리 끝났습니다. 자, 가만히 두시고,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할 거예요 하고 다시 발목을 잡고, 자, 허벅지 안쪽에 있는 사타구니부터 쭉, 쭉. 자, 우리 아기 롱다리 되라 인디언 밀킹 해주십니다. 자, 쭉, 쭉, 우리 아기 롱다리 되라. 자, 이번에는 자, 아래쪽부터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자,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한 번 더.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자, 이번에는 여기 조금 쓸어줍니다. 빙글빙글 돌다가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간지, 간지. <laughs> 빙글빙글 돌다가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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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자, 이번에는 워킹 걸어줍니다. 시작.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한 번 더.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자, 이번에는 발가락 만져주는데 이번에는 새끼발가락, 약지발가락, 중지발가락, 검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다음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떻게 해요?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발등, 발목 쪽으로 쓸어줘요. 자, 발목도 빙글빙글 돌려서 뒤에 아킬레스건 있는 데까지 돌려줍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자, 세 번 이상씩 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발목에서 허벅지 쪽으로. 자, 이번에는 스웨디시 될게요. 쓸어주고. 자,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펀 모양 하셔서 바깥쪽 펑펑펑펑 두들겨줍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자, 이번에는 더 신나는 거 해보자. 자, 허벅지 안팎으로 잡고 털어줍니다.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다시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한 번 더 다시 잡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이고, 시원해라. 살짝 오 초 동안 있다가, 자, 첫 번째 동작은 자, 양쪽 손이 자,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자, 오른손 왼손이 하는데, 이 장 마사지는요 그냥 살짝 압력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양쪽 손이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앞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다음 동작은 갈비뼈 밑에 여기 명치끝 있는 데서부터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쓸어줍니다. 자, 이 동작은요 전체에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양쪽 발목을 이렇게 잡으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배에서 허벅지 쪽으로 쓸어줍니다. 가스가 찬 경우는 이 동작 해주시면 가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자, 왼손으로 해 그립니다. 해. 자, 오른손으로는 반달. 그래서 자, 해 뜨고 달 지고, 해 뜨고 달 지고. 이거는 소장 마사지예요. 그래서 해 뜨고 달 지고, 해 뜨고 달 지고. 그래서 양쪽 손 합해서 여섯 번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자, I love you 그려줄 건데, 자, 애기 입장에서, 애기 쪽에서 보시면, 자, I, 그 다음에 L자, love, 자, you. 그래서 I love you. 이거는 대장 마사지예요. 그래서 I love you. 엄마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르죠? 자, 이렇게 해서 I love you 해주시면 되고, 자, 이번에는 자, 배도 한번 걸어볼까요? 그래서 이, 어, 애기 오른쪽에서 왼쪽 쪽으로, 그러니까 대장이 이렇게 해서 내려가니까요. 그래서 아기의 오른쪽부터 해서 왼쪽으로, 자, 손가락 다 이용해서 걸어줍니다. 자, 이때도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한 번 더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자, 여기, 어, 젖꼭지하고 그 사이에 명치끝 있는 데서부터 해가지고 양쪽 손이 하트 모양이 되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래서 하트 모양이 되게 이렇게 양쪽 손으로 명치 끝부터 해서 하트 모양이 되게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 이것도 삼 회 이상. 자, 이번에는 자, 어, 가슴 있는 쪽, 오, 어, 애기 왼쪽 가슴부터 해가지고요. 자, 어깨까지 갔다가 다시 제자리에 옵니다. 자, 이번에 반대손도 자, 아기 자, 어깨까지 갔다가 제자리에 옵니다. 예, 갔다가 올 때 손 떼는 게 아니고요. 그냥 갔다가 제자리에 오십니다. 그래서 가슴에 나비 모양이 되게 이렇게 X자처럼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 가슴 마사지는 두 가지인데요. 자, 이것도 같이 붙여서요. 음악에 맞춰서 하시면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엄마는 우리 아가 사랑해, 엄마는 우리 아가 사랑해, 엄마는 우리 아가 사랑해 사랑해, 엄마는 우리 아가 사랑해. 만세하자 하고요. 여기 임파선 있는 데를 이렇게 세 번씩 꾹꾹 마사지 해주십니다. 임파선 순환을 좋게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어깨부터 해가지고 팔목 쪽으로 자, 인디안 밀킹 쓸어줍니다. 자, 이번에도 쭉, 쭉 예쁜 팔 대라 해주시고요. 어깨부터 그래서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팔을 만들자. 자, 이번에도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팔을 만들자. 한 번 더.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팔을 만들자. 이번에는 손바닥 똑같이 발바닥처럼, 자, 여기 손바닥도 제가 반사구 말씀드렸잖아요. 이 가운데가 여기 소화기관이에요. 그래서 자, 빙글빙글 돌려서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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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laughs> 다시 빙글빙글 돌려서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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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자, 이번엔 손바닥도 워킹 걸어줍니다. 시작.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한 번 더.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자, 이번에도 손가락 다 만져줄 거예요. 자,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언니 손가락, 오빠 손가락, 내 손가락. 자, 이번에도 손등도 팔목 쪽으로 쓸어주시고, 손목도 이렇게 해서 빙글빙글 돌려줍니다. 빙글빙글 돌려주고, 빙글빙글 돌려주고. 발목에서 겨드랑이 부분까지 쭉, 쭉, 쭉 쓸어줍니다. 자, 이번에도 손을 이렇게 컵 모양 하셔서 바깥쪽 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퐁퐁퐁퐁퐁퐁 두들겨줍니다. 퐁퐁퐁퐁퐁퐁. 자, 이번에도 똑같이 아래 앞뒤로 잡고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털어줍니다. 아이고 신나라. 아이고 신나네. 한 번 더.
뚜뚜뚜뚜뚜뚜뚜. 아이고, 잘했네. 자, 이렇게 어, 오른쪽 팔 끝났고요. 다시 자, 왼쪽. 자, 만세하자 하고 할게요. 임파선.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쓸어주고. 자, 이번에도 자, 겨드랑이 쪽부터 해서 팔목 있는 쪽으로 쑥. 자, 인디안 밀킹. 이번에도 손바닥. 자, 소화 잘 되라고 빙글빙글 돌려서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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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laughs> 빙글빙글 돌려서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간지, 간지. 자, 이쪽 손바닥도 워킹 들어갑니다. 시작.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 한 번 더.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 자, 이번에도 손가락. 자, 새끼 손가락, 약지 손가락, 중지 손가락, 검지 손가락, 엄지 손가락 다 만져줬죠? 자, 손등도 팔목 쪽으로 쓸어주시고, 자, 손목도 빙글빙글 돌려서 손목도 마사지 해줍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자, 이번에는 손목에서 겨드랑이 쪽으로 쭉, 쭉. 우리 애기 예쁜 팔 대라. 쭉, 쭉, 쭉. 손 컵 모양 하셔서 뽕뽕뽕뽕 두들겨줍니다. 바깥쪽 뽕뽕뽕뽕 두들겨주시고. 음. 팔 털어줍니다. 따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와, 잘했네. 목 위에서부터 엉덩이 쪽으로 쓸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 이상 쓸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척추뼈가 있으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옆으로요, 기립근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립근을 마사지 해주는데, 요 첫 번째 손, 어, 세 손가락 첫 마디로 해서 양쪽 손으로 해서 빙글빙글 제자리에서 돌면서 내려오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기립근 마사지 해주십니다.
양쪽으로 있으니까요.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리시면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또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양쪽 손으로 지그재그로요. 등 전체를 이렇게 해서 마사지 해줍니다. 다시 자, 목에 있는 데부터 엉덩이까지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기가요 그냥 바닥에 눕혀놨을 때 막 기어다니고 그러잖아요. 그럼 마사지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엄마 허벅지 다리에다가 팔 걸치고 요 앞에다 장난감 같은 거 놓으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등 마사지 해주시면 더 편합니다. 그 다음에 엉덩이 받치고 위에서 아래로 쓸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척추라 그러면 요 기립근 마사지를 이렇게 제자리에서 삼 회 돌면서 양쪽 기립근을 다 마사지 해주고, 그 다음에 끝났다고 이렇게 쓸어주시면 됩니다. 얼굴 마사지는요, 아기 시야를 안 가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머리카락 안 난 부분을 다 해주시는데, 자, 가운데서부터 바깥쪽으로 다 이렇게 해서 쓸듯이 만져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마 쓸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눈썹, 음, 눈썹 모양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려주시면 돼요. 둘, 셋. 자, 그 다음에 코인데요. 코는 여기 앞에 눈물샘 있는 데부터 시작해가지고 검지로 해서 살짝 눈썹 있는 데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콧망울까지 쭉, 다시 쭉. 자, 우리 아기 콧대, 어? 어, 쓰라고 이렇게 해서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입술은 입술 모양대로 입술 밖에를 꾹꾹꾹꾹 누르다가 꼬리부터는 살짝 위쪽으로 스마일 되게 꾹꾹꾹꾹 스마일, 꾹꾹꾹꾹 스마일. 자, 아랫입술도 꾹꾹꾹 하면서 살짝 위쪽으로 스마일 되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자, 볼은요, 어, 이 손가락 요 세 마디로 해가지고요, 빙글빙글 돌리면서 귀 있는 데까지, 다시 빙글빙글 돌리면서 귀까지, 다시 귀까지. 그 다음에 귀도요. 처음에는 여기 바깥 부분만 다 만져주시다가 두 번째는 이 안에까지 다 이렇게 이렇게 일일이 다 촘촘히 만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이거 귀 반사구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애기 머리, 등, 엉덩이, 다리, 요 안에가 내장기관. 그래서 요 부분만 다 마사지 해주셔도요, 전신 마사지 해주는 거 똑같습니다. 그래서 양쪽 귀 다 동시에 하셔도 되고요. 한쪽 하고 그 다음에 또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턱. 턱은 어, 귀 밑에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턱 밑에까지 해서 살짝 위쪽으로 이렇게 하듯이, 예, 애기, 예, 얼굴 모양 만들어주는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살짝 위쪽으로 이렇게 살짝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얼굴 마사지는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요. 빨리 최대한 빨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얼굴 마사지 끝. 아이고 예뻐졌네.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잘했어요. 자, 마사지를 다 하신 다음에는요, 마무리로 스트레칭 해주시면 아기가 더 시원하고 좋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칭은 양쪽 관절을, 관절을 어, 어떻게 해요? 어, 이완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하지 마시고요. 어, 음악에 맞춰서 하세요. 애기들 옹알이 소리로 맘맘맘맘맘맘마, 다시 반대 방향으로 맘맘맘맘맘맘. 아기 눈을 보면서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다리도, 다리도 교차해서 맘맘맘맘맘맘마, 다시 반대로 빠빠빠빠빠빠빠, 다시 펴서, 자, 만세하듯이 쭉쭉 <gasps> 쭉 맘맘맘맘맘맘마, 다리도 어떻게 해요? 관절 쭉 펴서, 자, 이 사타구니부터 쭉쭉 만져줍니다. 빠빠빠빠빠빠빠, 이런 식으로 해서 관절을 다 이완시켜주면 이제 진짜로 마사지 끝입니다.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예뻐라. 눈 마주치면서 내일 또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칭찬해 주시면 됩니다.